황성공원 천연 황토 맨발길에 비가 살짝 옵니다. 지금 나무 전지 작업도 하고 계시고요. 지금 우리 청년 친구와 함께 공설운동장에서 트랙 세 바퀴 돌고 공차기, 슈팅하기, 또 키퍼 연습 조금 하고 또 마무리 맨발 걷기 하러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운동의 마무리는 활성산소 제거하는 이 맨발 걷기가 특효이기 때문이죠. 자, 앞에 동행하는 친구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 땅이 지금 어떻습니까? 밟으니까?
차가워요.
많이 차가워요?
오랜만에 해서 저
얼마 만에 하시는 거예요?
저는 거의 한 6개월 만에
아, 6개월 만에 하시는구나. 저는 이 겨울 눈밭에 하다 보니까 이 땅의 온도가 똑같지만 사람마다 느끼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날씨에 이렇게 땅을 디디면 아주 쾌적하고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이제 겨울에 맨발 걷기를 하시지 않은 분들은 꽤 차가워집니다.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개인 편차가 있기 때문에 너무 내 기준에 맞춰서 또 동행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제 가볍게 처음에는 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 친구는 아직 피가 끓는 청춘이기 때문에 이래서 몸살이 나지 않지만, 연세가 좀 드시거나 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갑자기 차가운데 오래 노출하면 또 감기에 걸릴 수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맨발걷기 그동안 왜 안 했어요?
<laughs> 뭐 학교도 <laughs> 다니기도 하고 그냥 바빠가지고.
바빠서. 바빠도 맨발걷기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잘 안 되던가 보죠.
근데
전에 한동안 맨발걷기 하면서 황성공원에 이렇게 엄마랑 같이 나오던 것을 목격을 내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맨발 걷기를 하면 감기에 잘 걸리지 않아요. 물론 젊음이 그렇게 하겠지만 연세가 드셔도, 저도 맨발걷기 몇 년 하는 동안에 겨울에 눈밭을 했는데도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리는 거 보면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른 운동은 뭐 하세요?
근데 저 야구를
야구를 해요?
근데 요즘 할 사람이 없어.
야구는 혼자 하는 거는 쉽지 않네, 그죠?
네, 혼자 하려면 벽을 이용해야 되는데 <laughs> 이용하면 좀 시끄럽다고 <laughs> 민원이 들어와서.
네. 그렇죠. 퉁퉁거리면 요새 층간소음도 있지만 이제 외부의 소리가 많이 나니까 쉽지 않은데, 그에 비하면 이 맨발 걷기는 장점이 참 많은 것 같죠.
네.
앞으로 한번 다시 해보실 생각은 있으세요?
<laughs> 그래, 이게 약간은 귀찮고 또 발에 흙이 묻고 발을 씻어야 되고 이래서 불편해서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니, 아니, 아니.
이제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도 있고, 건강하려면 약간 불편한 게 좋더라고요. 불편하지 않고 건강해지는 비결은 없습니다. 만약에 알약 하나 먹으면 근육이 생기고 몸이 혈액순환이 되고 그런 약이 있으면 좋겠지만, 실제로 뛰거나 걷거나 지압을 하거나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면서 얻는 그 혈액순환과는 확실히 다른 게 그건 같습니다. 이 자연 속에서 흙을 밟으면서 또 흙 밑에 땅의 기온이나 온도나 그리고 까칠까칠하고 부드럽고 몰랑몰랑한 이런 촉감을 받으면서 이렇게 걷다 보면 이 몸도 좋아지고 뇌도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는 발이 땅에 직접 닿아서 체중으로 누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발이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인체의 각 장기에 자극을 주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만성피로나 이런 부분들이 해소되는 것들을 자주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전에 맨발 걷기 어느 계절에 그럼 했어요? 한 6개월 됐으면 지금이 3월 중순이니까 9월, 10월 이때 했어요.
9월 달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결석을 많이 했네, 그죠? 이게 마음만 먹으면 올 수 있는 길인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무슨 운동이든지 일단은 한번 가보자 해서 발을 디디면 운동이 되는데, 언제 갈까 언제 갈까, 여행도 마찬가지로 언제 갈까 언제 갈까 하는 것보다 아이고 한번 가볼까 해서 그날 아침에 바로 출발하면 그 여행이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계획을 세워서 하는 것도 여행의 맛이 되겠지만, 즉흥적으로 오늘 한번 가보자, 여행하기 참 좋은 날이, 아이고 오늘 할 일이 있는데 할 일 좀 하루 미루고 여행부터 가자. 그래서 경주의 어느 호텔에 현수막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보신 적 있어요? 현수막 붙은 거?
어떤 거요?
그게 여행을 가서 여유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아니지, 여유가 있어서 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 여행을 가면 여유가 생긴다.
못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재고 준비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일단은 나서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다른 거는 미뤄도 되는데 운동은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건강하고 직결된 거고, 또 운동하면 정신도 굉장히 총명해지잖아요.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되기 때문에 뇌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건강해지는 것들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에 한번 담가 볼래요? 여기, 여기, 여기. 어때요? 차가워요? <laughs> 차가운데 기분이 안 좋아요? 시원한 느낌 안 들어요? 너무 무리한 질문을 한 거네, 그죠? <laughs> 그래, 이 촉감을, 느낌을 이렇게 오래 걷다 보면, 야, 따뜻하고 시원하고 상쾌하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제 가끔 띄엄띄엄 맨발로 걸으시는 분들은 아, 차갑다, 이 정도로만 느낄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음식도 미식가들은 미묘한 맛의 차이를 알잖아요. 여기에 마늘이 얼마나 들어갔다든지 생강이 들어갔다든지 딱 맛을 보면, 향기를 맡아보면 아는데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그 분석을 해낼 수가 없는 것처럼. 그래서 요리 전문가들은 정말 이 후각으로, 미각으로 탁탁 찾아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맨발 걷기는 요리 연구가는 아니지만 이제 발을 통해서 전해지는 갖가지 자극들을 이렇게 온전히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서 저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자, 나무를 정리하는 모습입니다. 요즘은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기계를 타고 올라가서 또 전기톱으로 석석 해버리니까 굉장히 또 빠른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황성공원 맨발걷기 천년 황토 맨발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맨발걷기 특히 겨울철이나 차가울 때는 이렇게 찬물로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발이 얼어 있는 상태에서는 감각이 무디어지기 때문에 온수로 바로 하면 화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동상을 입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냉수로 충분히 체온을 이렇게 올린 후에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영하의 날씨에는 물이 오히려 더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영하 6도, 7도 돼도 냉수로 발을 씻으면 오히려 따뜻한 느낌을 갖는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예.